주안의 만나 6월 27일 화요일 묵상을 함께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로마서 15장 14절에서 21절 말씀으로요. 소명을 가진 자의 삶이라고 한 제목으로 함께 묵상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로마에 있는 교회들에게 영적인 도전을 주기 위하는 목적 안에서 바울 자신이 소명자로서의 삶을 어떻게 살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내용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소명을 가지고 사는 것은 참으로 아름다운 일입니다. 그냥 하루하루 생각 없이 사는 사람도 있고 당장 눈앞의 이익과 쾌락만을 쫓아서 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조금 더 원대한 목표를 가지고 살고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만 가장 아름다운 사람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소명을 따라 사는 사람들입니다. 소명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부르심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즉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목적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하나님의 생명으로 부르실 때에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목적을 함께 맡겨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소명이에요. 바울은 자신이 이방인을 위한 사도로서의 삶을 살아야 함을 분명하게 알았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아나니아에게 직접 말씀을 하신 것인데요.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처음 만나고 눈이 보이지 않는 상태에 있을 때에 예수님께서 아나니아를 바울에게 보내십니다. 사도행전 9장 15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아나니아를 통하여 바울에게 소명을 전달하셨던 내용을 말씀을 하세요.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라고 하는 그 소명이 전달이 됩니다. 바울은 이 소명을 받은 이후에 평생을 이방인을 위한 삶을 살았습니다. 오늘 본문의 16절에서 보면 이 은혜는 곧 나로 이방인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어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하게 하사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것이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받으실만 하게 하려 하심이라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이후부터 바울의 모든 삶의 초점과 관심 그리고 자랑은 이 소명과 함께 설명이 됩니다. 자신이 그 소명에 따라서 주님의 도구가 되어 열심을 다하였고 자신의 행보와 함께 그리스도의 역사가 이방인들에게 나타난 그것을 그가 자랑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자랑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자신이 그 소명을 자신의 삶의 목적으로 하였을 때에 자기 삶에서 역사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자랑이 됩니다. 18절 후반부터 보면 그 일은 말과 행위로 표적과 기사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이루어졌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예루살렘으로부터 일루리곤까지 그리스도의 복음을 편만하게 전할 수 있었다. 여기서 일루리곤은 마케도니아의 서쪽입니다. 즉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소명을 가지고 그에 대해 적극성을 보이면서 헌신할 때에 하나님의 성령께서 먼저 역사하시고 도움을 주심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역사가 수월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함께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원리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소명보다는 나의 이익을 먼저 생각하고 내가 내 소명을 정해서 나의 힘으로 가려고 하다가 힘만 빠지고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결과를 낳는 부작용들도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우리들에게 부어진 소명은 어떻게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까? 자, 먼저는 소명에 대한 나의 내적 부르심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그것을 하고 싶도록 내 마음을 이끄세요. 그리고 두 번째는 주변 사람들이 그 일에 대해서 긍정적인 반응을 보입니다. 아, 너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너에게 그게 딱 맞다라고 이렇게 하는 칭찬이 따라옵니다. 세 번째는 실제적인 사역의 열매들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들이 그렇게 나의 소명을 확인을 합니다. 우리가 일평생 삶을 살면서 다양한 소명 속에서 삽니다. 어떤 분들은 평생을 어린아이들을 위하여 사시는 분들도 계시고, 어떤 이들은 선교사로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우며 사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어떤 이들은 교회에서 다양한 봉사와 함께 사는 분들도 계시고, 자신의 직장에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사는 분들도 계십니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것들에서 소명의식을 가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며 주의 영광을 위하여 최선을 다하여 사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과들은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죠. 자, 이러한 소명의 삶은 다른 사람들에게 선한 도전을 주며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이루어냅니다. 우리가 바울처럼 그러한 소명자의 삶을 살기 원해요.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내용들 속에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소명의 내용들을 발견하면서 주의 능력 안에서 더욱 성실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정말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목적에 합당한 삶으로 하나님께 드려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